바다 보면서. 와, 근데 여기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
뭐 말고 다시 우리 엄만줄 키우.
여기 너무 멋있지 않아? 바람이 오늘 너무 안 좋네요. 일로 가죠. 오늘 사람이 이쪽으로는 안 지나갔네요. 거미줄이 있는 거 보니까.
남현주우렁맨 내 바다가 억수로 뱉으네예. 하리형님 다사랑님 안녕하세요.
마도 직병입니다.
중립땡파리 다사랑님 안녕하세요.
앵글 위치 한번 봐주세요.
영재 하리님 hi hi. 중립땡파리
발판이 너무 안 좋은데? 저쪽으로 쓸까?
남현주우렁맨 인터뷰가 꿀이고. 조용한 파크 하리형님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짜자몽고에리
바람 최대한 막아질 것 같은 포인트를 정해서 왔는데 바람이 장난 아니네.
큐알오 이 오늘제이 사고자 하하라이.
아, 느낌이 안 나는데?
마왕 안녕하세요.
마연이 어서오세요.
올레제이 마왕님 하하라이.
바닥 느낌이 안 나.
해골 법 때문에 선글에 스팀이 나타나요.
어, 안 차요.
해골 정아님 깜깜깜과 해파리 타보기만 해도 더워 보이네요.
안 차요, 안 차요. 여기 숨구멍이 있어가지고. 여기? 여기 한번 서볼까?
해골 제이드 형님 버프 어디 거라 하셨죠? 해골 오
이거 루어 팩토리.
키키키키
자, 이거 버프.
해골 영재 오
아, 이 벗으면 잘생겨가지고 안 되는데.
영재 엑스씨더블유 엘스더드 말풍선 두 개 선물.
지금 이 버프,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버프인데, 루어 팩토리 겁니다. 루어 팩토리. 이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좀 그런데, 어, 여기 입이랑 코 있는 부분은 망사로 돼 있어요. 입이랑 코 있는 부분은 망사로 돼 있어서 그 선글라스에 습기가 안 차요. 그리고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C자 형태로 이렇게 돼 있어요. C자 형태로. 그래서 이게 머리에 쓸 때 다른 거는 이제 단면으로 잘려 있잖아요. 단면으로 잘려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쓸 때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올렸을 때 눈을 찔러요. 여러분들 써보셔 아시겠지만 눈을 찔러. 이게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근데 이거는 구조가 딱 여기 머리 반절까지 이렇게 딱 쓸 수 있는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 반절까지.
강추합니다, 여러분. 강추, 강추.
fishing 피싱님 반갑습니다. 해골, 시로지, 피싱선님 안녕하세요.
어, 나 뭐 얘기하려 했었지?
도박꾼 이츠, 피싱선님 안녕하세요. 피싱선, 시로지님 반갑습니다. 해골, 시로지, 올해 고기가 많이 늦네요.
많이 늦어요. 지금 수온이 십일 도밖에 안 된대요, 루정님. 안흥항 기준으로.
스텔라 삼만에 파나고요.
에? 스텔라 사, 사신다고요?
해골, 시로지, 갱다리라 음력 삼월이에요.
내일은, 어, 오후 세 시, 화이트! 와! 세 시, 화이트! 와!
주선경아. 경우, 오. 도박꾼 이츠,
아!
해골, 시로지, 제이님 안녕하세요.
아, 철수할라 했는데.
별풍선 오십오 개 선물. 나, 왔다.
아, 철수하려고 했는데.
해, 해골, 제이드, 나이스. 해, 골, 쿠키, 시로지님 안녕하세요.
야,
해골, 제이드, 나왔다.
샤!
사사만냥이요, 아고 구독 광어다 도우다. 경우, 시로님마. 해골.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사이즈 정확하게 한번 가봅시다. 사십, 사십칠 점 팔. 사십칠 점 팔.
박수 박수 박수. 해골, 마왕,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마도.
어, 봄광어는 언제 맛있나요? 뭐 어떻게 먹어야 맛있나요? 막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알이 차면 맛이 없습니다, 봄광어가. 그래서 알이 차 있는지 안 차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는지 알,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내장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들었을 때 내장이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내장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요 내장이 동그라면은 알이 안 차 있는 거예요. 이거는 맛있어요. 근데 어, 이게 내장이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뻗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길, 길쭉하게 이쪽으로 뻗는 게 어, 알이 차는 거예요. 그 친구는 회 떠도 맛이 없어요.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이렇게 동그랗게 그냥 내장만 있는 친구는 알이 안 차 있는 친구, 이렇게 길쭉하게 내장이 있다? 이거는 알이 차 있는 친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시지그헤드 일 온스짜리, 어, 지금 조류가 좀 세서 일 온스짜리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웜은 워터멜론.
천경아, 제가 좋아하는 색이네요.
얼마 전 올라간 그 영상 마도 직벽 있죠? 그 직벽 말고 또 옆에 또 다른 직벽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오늘 나와봤습니다. 조류가 상, 상당히 셉니다. 어, 만조부터 제가 지금 낚시를 진행했는데, 만조부터 이제 중날물까지 낚시를 이제 이렇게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조류가 너무 세서 어, 일 온스를 사용했어요. 근데 일 온스에 야마데스 투를 끼게 되면은 그람수가 완전히 넘어가 버립니다. 이제 웬만한 그 엠엘대 캐스팅하기에 웨이트가 삼십 그램이거든요, 대부분이 엠엘대로 나오는 게. 그러다 보니까 어, 캐스팅할 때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캐스팅하는 오버헤드 캐스팅을 사용하시면은 로드가 부하가 걸려가지고 터질 수가 있습니다. 깨지거나. 그래서 만약에 조금 조류를 어쩔 수 없이 조금 온스를 높여서 사용할, 사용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는 어, 여러분들의 그 살짝 밀어치기 느낌이라거나 아니면은 그 원투 하실 때 캐스팅하는 느낌, 어, 버트 캐스팅을 연습하셔가지고 하시면 더 좋겠지만, 어, 그게 안 되시면은 원투 캐스팅 한다는 느낌으로 어, 채비를 뒤로 이렇게 그냥 둔 상태에서 이렇게 캐스팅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맛보는 출조되시기 바랍니다.